안녕하십니까 킹입니다. 오늘은 영원한 봄의 도시 달랏이란 동네에 왔습니다. 와! 그 수원 흥이라는 어, 여기는 호수고요. 어, 이따가 어, 그 달랏 야시장 한번 오늘 찍어보고 이제 내일은 어, 관광지 몇 곳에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아름답지 않나요? 이 달랏은 어, 이 노을이 너무 예쁜 도시에요 나중에 이 달랏이라는 동네를 한번 놀러 오시면은 꼭 여기 수원공원에서 요거 이제 해지는 모습을 꼭 한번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한번 어, 야시장으로 가보실까요? 쇽쇽! <목소리도> 자, 얼마나 한국 사람들이 많이 오는지 알겠죠? Come take them where come back, come in, yeah. Come oh take them where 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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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down oh the oh street with oh your red lips and funky beat, you better hold your head up to the sky. I'm gonna roll with you to the day I die. 시장의 종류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뭐살 거가 그냥 딱 정해져 있어. 여기 이제 달라세우면은 야시장에서 꼭 먹어야 될 거는 어 이제 반장렁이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깬보. 겜보. 깬보는 뭐냐? 아보카도 아이스크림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보카도 아이스크림. 그 다음에 이제 뭐, 군고구마는 꼭 한번 드셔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강아지 훈련을 정말 잘 시켰네? 저렇게 어떻게 가만히 있지? 오. 차두